<coughs> 자, 십 강의 삼 번 해볼게요. 자, 부모로부터 떨어져 있는 시간을 십 대들에게 독립적인, 아, 시간은 십 대들에게 독립적인 결정을 내릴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수 있대요. 근데 그것은 이 앞에 내용이죠. 그것은 자, 또한 다양한 행동에 대한 실험을 고려해 볼 수 있게 하는데 그것들, 다양한 행동들 중 일부는 그다지 건전하지 않다. 그러면은 안 좋다라는 얘기가 나오겠죠. 자, 칠 학년에서 십이 학년, 뭐 중일에서 한 고삼 되나봐요. 어쨌든 요런 청소, 그 청소년들을 포함하는 대규모의 전국적인 연구에서 자, 부모와 함께 정기적으로 저녁 식사를 하는 십 대들과 그렇지 못한 십 대들 사이에 큰 차이를 발견했다. 그러면 일단은 부모와 자녀가 좀 자주 함께 있는 아, 그 애들하고 그 다음에 좀 부모랑 같이 있는 시간을 그 별로 못 보내는 그런 자녀들과의 차이에 대한 내용이겠죠. 자, 특히 저녁 식사 시간을 부모와 함께 덜 보내는, 덜 보내는 십 대들은 자, 뭐 흡연이나 음주 요러한 뭐 불, 불건전한 뭐 행동에 더 노출되고 뭐 할 확률이 높나 봐요. 자, 그래서 뭐 부모랑 뭐 이렇게 시간 X 자녀들 뭔가 불건전 행동을 하게 되고, 자, 다른 연구에서는 또한 십 대 기간 동안 건전하지 못한 행동들에 대한 완충 장치로서 부모의 개입의 중요성을 서류로 입증했다. 부모의 개입이 중요하대요. 자, 그러면은 정리를 해보면 십 대들의 불건전 행동을 막기 위해서는 뭐가 중요하다? 부모의 개입, 뭐 혹은 역할이 중요하다. 자, 이게 주제가 되겠죠. 자, 그러면은 자, 문장을 봅시다. 자, 부모로부터 떨어져 있는 그런 시간은 자, 제공한대요. 뭐를? 십 대들에게 뭐를? 자, provide. 자, provide A with B 하면은 A에게 B를 제공하다. <clears throat> 자, 그래서 십 대들에게 기회를 제공한대요. 뭐 할 기회를? 자, 독립적인 결정을 하는 그러한 기회를 제공을 한대요. 자, 그것은 또한 이때 it이 가리키는 거는 요 앞 내용이죠. 자, 그것은 자, 뭐 가능하게 한대요. allow for 하면 가능하게 하다. 자, 가능하게 할 수 있다. 뭐를? 실험을. 어떤 실험이요? 다양한 행동들에 대한 그런 실험을 가능하게 하는데, 자, 그것들 중 일부는 뭐가 아니다? 건전한 게 아니다. 그다지, not very, 그다지 건전한 게 아니다. 자, 일단 여기서 콤마 나오고 뭔가 뭔가 이상한 게 나오고 그다음 which, 얘는 관계 대명사예요. 뒤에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 관계 대명사고 이때도 계속적 용법이에요. 좀 밑에 빨간 글씨가 있으니까 다른 색깔로 써볼게요. 자, 일단 얘는 주격 관계 대명사고 계속적 용법으로 쓰였어요. 왜? 선행사가 콤마 앞에 있는 애죠. 그것들 중 일부라는 표현으로 쓰인 거고 그러기 때문에 저 자리에 that을 쓰면 안 됩니다. 그리고 계속적 용법이어서도 안 되고 전치사 뒤에 관계대명사 that 혹은 뭐 명사절 that 이런 거 안 써요. 자, <coughs> 뭐 큰 단위의 연구들, 뭐 대규모의 연구는 뭐를 포함하는?
자, 뭐를 포함하는? 뭐 칠 학년에서 십이 학년의 학생들을 포함하는 그러한 대규모 전국적인 그 연구는 발견했대요. 강한 차이를 발견했대요. 뭐 사이에서? 이런 십 대들, 뭐한 십 대들? 자, 주기적으로 식사를 하는, 부모와 함께 식사를 하는 그런 십 대들과 누구? 그렇지 않은 학생들 사이에서의 큰 차이를 발견했다. 자, 특히 자, 십 대들, 어떤 십 대들? 자, 부모와 함께 저녁 식사를 덜 가진 그러한 십 대들은 보여줬대요. 뭐를? 뭐 매우 높은 확률을 보여주었대요. 상당히 더 높은 비율을 보여줬대요. 뭐의 비율? 자, 흡연, 음주, 그 다음에 뭐 심각한 싸움에 휘말리는 거. get into 하면은 뭐 이제 들어가다 라는 뜻이 있는데 여기서는 뭐 싸움에 들어간다는 게 뭐죠? 뭔가 싸울 일이 생긴다. 그래서 뭐 휘말리다 정도로 해석을 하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 다음에 다른 연구들은 자, 증명해 왔대요. 뭐를? 중요성을 증명해 왔대요. 뭐의 중요성? 자, 부모의 개입의 중요성을 증명해 왔대요. 뭐로써? 그 완충 장치로서, 완충 장치로서. 자, 뭐에 대한? 여기서 against 하면 약간 반대 의미를 나타내는, 얘는 일단 전치사예요. 그래서 뭐 뭐 뭐 뭐뭐에 대항하여, 뭐 반대하여, 뭐 뭐뭐에 대해서, 뭐 이런 식으로 해석을 하면 돼요. 자, 불건전한 행동, 불건전한 행동에 대한 완충 장치로서 부모의 역할의 중요성을 증명해 왔다. 뭐동안? 십 대 기간 동안. 자, 그래서 during을 이제 for로 쓰면 안 되겠고요. 자, 그래서 일단은 뭐 별 내용 없었죠. 일단은 처음에 부모랑 십 대가 좀 떨어져 지내면은 뭐 독립적인 결정을 할 수 있다길래 뭔가 좀 좋다는 내용인 줄 알았는데 아니나 다를까 그러면은 약간 좀 양아치스러운 짓을 하게 될 수도 있다. 그래서 부모님이 개입을 해야 된다라는 내용이었습니다. 자, 그러면 십 강의 삼 번은 여기서 마무리 지어 볼게요. 안녕.